프로 선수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실력이 맞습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어느 정도의 양심은 있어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9월 중순경 기아의 한 선수의 이성 문제와 광주 지역의 비하 논란으로 한참 시끄러웠는데요. 그 당시 공식 홈페이지 갑작스럽게 댓글이 막히더니 풀린 이후에도 아직도 그와 관련한 공식적인 구단의 멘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홍종표의 연습경기 출전으로 또다시 팬들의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프로구단은 팬들이 없이는 유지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련의 사건은 팬을 무시한 처사일 수도 있죠. 그러면 최근 지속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의 홍 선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도 시즌 시작에 앞서 마지막 연습 게임을 하고 시범 경기에 돌입하기 직전인데요. 내년 시즌에도 2년 연속 우승을 하기 위하여 전력을 보강하고 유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구단에서는 논란을 마무리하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 듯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성과 관련한 문제는 개인 문제인데요. 그것을 가지고 문제를 삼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소속된 연고 지역을 비하했던 것에 대한 입장 표명이라도 했어야 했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논란에 대하여 조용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그러면 그럴수록 팬카페나 블로그 등에서 지속적으로 의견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9월 중순경 논란이 있었을 때 팬들에게 구단의 입장 표명을 보여줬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좀 잊혀져서 그때 변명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솔직히 팀의 연고지역 비하라는 것은 팬들 자체를 욕한 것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론이 좋지 못합니다. 가장 크게 논란이 일었을 때 홍종표는 갑작스럽게 2군으로 쫓겨났습니다. 시즌 중 어느 정도의 임팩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부상이라는 이야기는 없었고 분명 논란에 대한 구단의 빠른 대응일 것인데요. 아마 그때는 구단도 해결 방안을 찾았을 것이라 생각하죠. 그렇기 때문에 팬들은 어떤 징계 조치가 내렸거나 또 다른 구단의 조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그러한 사실이 없고 아니라고 하면 어떤 해명이나 변명은 있었어야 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묵묵부답하고 있는 구단이나 선수 본인 때문에 팬들은 아직도 그 선수를 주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4 시즌이 끝나고 새로운 시즌 연봉 협상에서 홍 선수는 연봉이 3,500만원에서 6,500만원으로 3천만원이 올랐습니다. 우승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조용하게 얼굴을 내비치더니 스프링 캠프 참가에 연습 경기 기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주력 팬은 전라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지 광주에 대한 비하를 했다고 축소해서 말할 수도 있지만 만약 그 선수가 그런 발언을 했다면 전체 팬들도 무시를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기아의 유니폼을 입고 웃고 있는 그 선수가 좋게 보일 리는 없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법을 어긴 것은 아니지만 공인이고 구단 연고 지역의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았던 프로 선수라면 좀 조심했어야 했죠. 여성 문제로 인하여 불거진 논란이라고는 하지만 분명 사과를 하던 변명을 하던 어느 정도 논란에 대한 확인은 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분명 단지 사과였을 것입니다. 어린 선수이고 아직 성숙하지 않았기에 분명 실수는 할 수 있죠. 그러나 자신의 실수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금까지 생각을 한다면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문제가 다시 논란이 된다면 팬들은 하나둘씩 떠나게 될 수도 있죠. 이제는 홍종표가 뭐 했다고 하면 분명 누군가는 SNS에서 문제를 제기하고 어떤 이는 블로그에 글을 올리며 또 누군가는 어디에선가 자신의 의견을 쓸 것입니다. 그냥 조용히 넘어가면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더 큰 논란이 될 뿐이죠. 솔직하게 다른 연고의 구단 팬들은 홍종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적을 것입니다. 분명 본인이 소속되어 있는 팀을 이용하여 자신의 인지도를 높이고 유명세나 팬심을 얻은 것입니다. 실력은 분명하게 좋을 것인데요. 지금까지 야구를 해왔으니까요. 하지만 팀과 지역을 동시에 무시하는 발언을 한 것에 대하여 간접적으로 팬들에게 알려진 것입니다. 분명 어떠한 조치가 나올 때까지는 마녀사냥 아닌 마녀사냥이 될 수도 있을 것이죠. 또한 그 선수가 경기에 나오고 명단에 포함되었다는 이유로 또 논란이 될 것입니다. 분명 실력은 프로 선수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일 것인데요. 하지만 최소한의 입장 표명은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기아는 해태 타이거즈 때부터 대단히 지역색이 큰 팀 중 하나입니다. 팬들이 계속 이러한 논란에 반응을 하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이 없이 그냥 무시한다는 것에 있죠. 연예인들만 팬들의 사랑을 먹고 자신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력이 우선이겠지만 프로 선수들도 분명 팬들이 있어야 자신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죠. 분명 구단과 스태프들은 홍 선수를 계속 기용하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팬들의 문제 제기에 대한 어떠한 반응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해봤자 너무 늦은 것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어떻게든 문제를 봉합하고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홍종표가 팀에서 무엇을 했는지 확인하고 디스를 하는 안티팬들이 더 많이 생길 뿐이죠. 홍종표 선수는 2000년생으로 아직 20대 젊은 선수인데요. 2024 시즌 100경기에 나와서 105타수 31안타의 타율 2할 9푼 5리 11타점, 27득점 5개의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홍종표 선수로서는 지난 시즌이 자신의 커리어 하이 시즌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하지만 팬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분명 프로 선수들도 팬들의 평가가 자신의 가치평가일 것이죠. 여자 문제는 분명 사생활 문제일 뿐입니다. 하지만 지역비하 발언은 분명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하여 팬들의 등을 돌리게 했다는 것이 문제죠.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해도 아무것도 안 된다면 분명 팬들은 흥미를 잃고 떠날 뿐입니다. 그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안티팬이 되어서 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앞길이 창창한 선수이기에 깊이 고개를 숙여 사과를 하거나 해명이나 변명을 하거나 해서 논란을 정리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조용히 넘어간다고 하여 논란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9월 논란의 중심에 섰을 때 2군으로 내려간 것은 자숙하라는 의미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실력이 좋더라도 논란에 대하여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팀이나 선수 개인에게 치명적일 수도 있는 것이죠. 나쁜 일이라도 팬들과 소통해서 원만하게 정리가 되길 바랍니다. 2025 시즌에도 기아 타이거즈가 잘해서 2연속 우승을 하면 좋겠지만 분명 한 번은 정리를 하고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떠신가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